안녕하세요, 정사장님. 이런 식으로 찍어요. 이렇게 찍는데 이제 조 팀장님이 오셨으니까 조 팀장님 옆에서 안녕하세요, 정사장입니다. 유럽 구매대행 월 삼백만 원 벌기 프로젝트. 요 옆에는 투트랙 대표님의 조수 조 팀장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조팀장입니다.
오늘 몇 편이죠?
아, 오늘 이십육 편입니다.
짠! 화이팅! 안녕하세요, 정사장입니다. 자, 오늘은 이십육 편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십육 편 주제는 어, 드디어 우리가 팔릴 만한 물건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이전 시간에 나라 설정하고 카테고리 설정하고 브랜드를 어떤 식으로 찾는지 이런 것들을 조금씩 조금씩 배워 보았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팔릴 만한 물건 어, 이런 거 어떻게 찾느냐, 소싱을 어떻게 하느냐, 그거에 대해서 좀 심층적으로 오늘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김매님이 열심히 소싱을 하고 있습니다. 요 기운을 받아가지고 소싱하는 방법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구매 대행에 있어서 팔릴 만한 물건을 찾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근데 이 팔릴 만한 물건을 그냥 마구잡이로 소싱을 하게 되면은 이게 사업이 제대로 굴러가지 않지 않겠습니까? 않지 않죠. 그래서 우리가 팔릴 만한 물건을 찾는 방법이 되게 정형화되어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찾느냐, 이때까지 어, 나라 설정, 그리고 카테고리 설정, 그리고 브랜드 설정을 하시면서 점점 우리가 팔아야 되는 종목들을 지금 보시는 분들, 구독자분들이 좁혀 나갔을 겁니다. 그래서 그 좁혀 나간 그 분야에서 우리가 그 분야의 후기를 참고를 하고 그 후기를 참고를 해서 소싱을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후기를 참고한다는 게 그게 무슨 말이냐, 이거 해외 직구를 한 거에 대한 그 후기를 찾는 이 행위들이 우리나라 국내 고객들의 수요를 파악하는 행위입니다. 그래서 그 수요를 파악하는 방법을 우리가 컴퓨터로 가갖고 한번 찾아봄으로써 구매 대행업자로 변모하는 그런 과정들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또 어, 컴퓨터로 가기 전에 투트랙 채널에서 정사장을 취재하러 한번 왔다고 합니다. 취재 브이로그 또 한번 안 보고 가면 섭하지 않습니까? 한번 또 어, 취재 브이로그 보고 샤랄라 컴퓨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저는 구십이 년생 정사장 채널의 정사장입니다. 투트랙 대표님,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수줍네요.
아, 됐고요.
놀러 오면 만나주시나요?
뭐 오시면은 커피라도 한 잔 제가 사겠습니다.
감당 못하실 텐데.
아, 뭐 몇 층인지 알아요? 모르죠? 메롱! 아니에요. 팀장님 이거 수염 하실 때 바르세요?
아, 네.
팀장님 이거 이만 원인데 사갈래요?
아니요.
우리 반품 들어온 겁니다. 여러분 샴페인 좋아하세요? 아, 안 먹어요?
아무도 안 보고. 네.
아, 예, 구만 원짜리. 아, 이게 십육만 원짜리 제가 구만 원 드릴라 했는데 아깝네. 구매 대행의 퀸카 김 매니저라고 하고요. 저희 채널에서 가끔 보셨을 거예요. 호숙이랑 어, 밑에 어, 밥 먹고 있네. 보안과 경비 열심히 짓고 열심히 밥 먹고 사무실 직원분들을 만나왔고요. 저희 직원분들 톡톡 튀는 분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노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잘 나왔는지 모르겠네요.
고생하셨습니다.
영광스러운 시간이었고 재밌게 촬영했던 것 같습니다. 종로.
존노.
아이고, 잘 봤습니다. 역시 정사장이 또 그거 가가지고 많이 설쳤습니다. 그거는 나중에 언제 올라갈지는 제가 채널의 사정을 모르겠습니다만 투트랙 대표님 채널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 그건 그거고, 열심히 또 소싱하는 방법, 팔릴만한 물건을 어, 찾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컴퓨터 화면을 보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수요를 파악하는 방법 첫 번째로 나라를 설정하고 후기를 찾아보는 방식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후기라는 것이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해외 직구를 실제로 진행을 한 사람들의 어, 후기를 파악을 하고 그리고 수요를 찾아내는 방법으로 팔릴만한 물건을 찾는 소싱 방법입니다. 이거를 여러 부분에 접목을 할 수가 있어요. 제가 지금 하는 대로만 생각을 하지 마시고 이거를 진행을 제가 앞으로 점차 점차 또 보여드릴 텐데, 이 하는 방법을 그대로 따라도 해보고 그 다음에 다른 방법으로 또 돌려서도 해보고 다른 키워드로도 찾아보고 이런 식으로 계속 능동적으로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이 사업이라는 게 제가 뭐 다 해드릴 수 있는 부분도 아니고 사업은 본인이 하는 거예요. 개인 사업자, 일 인 사업자 이런 게 왜 있습니까? 혼자서 다 하는 거니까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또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이버 메인에 오늘도 들어왔습니다. 이것도 잘 생각해봐요. 정사장이 맨날 네이버 메인을 검색을 합니다. 근데 네이버 메인만 플랫폼입니까? 검색 엔진입니까? 그거 아니지 않습니까? 뭐 다음도 있고 구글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그런 거에 또 네이버에 나오지 않는 어, 다른 내용들이 또 나올 수 있어요. 그럼 또 거기 가서 또 찾아보고 계속 짱구를 굴려야 됩니다. 예, 옛날에 좀 짱구 눈썹이 좀 닮았다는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한번 일단 네이버 메인에서 한번 또 다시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나라를 하나 딱 집어서 후기를 생각해보는 방법으로 팔릴 만한 물건의 수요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무슨 나라를 한번 해볼까요? 맨날 독일 하니까 진부하죠. 유럽의 나라가 어떤 게 있는지 볼게요. 제가 영어는 잘 모르기 때문에 한글 적혀 있는 대로 가보겠습니다. 폴란드, 벨기에, 스페인, 어, 스페인? Español? 스페인 한번 해볼까요? 스페인 상품을 해외 직구를 한 사람들의 후기를 찾음으로써 어, 우리가 수요를 파악을 하는 겁니다. 스페인 직구 후기 뭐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단어를 검색을 하는 겁니다. 또 스페인 직구 후기 하니까 제가 또 잘 모르는 패션 분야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어, 자라, 마시모두띠, 또 자라, 자라밖에 없노. 스페인 방트 다 옷이네요. 옷. 뭐 옷을 팔아도 되죠. 이렇게 스페인 방트, 방트가 아니고 이거는 마주가 브랜드인 것 같아. 내가 또 이 마주라는 브랜드를 압니다. 왠 줄 알아요? 김현아라고 김포 현대 아울렛에서 우리 와이프 옷, 마주 옷 한번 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결혼식 날 이 부 옷으로 마주 옷을 샀었습니다. 파리스 적혀 있는 거 보니까 또 프랑스산인데, 이 프랑스산인데 이 스페인에서 직구를 하는 거 보면은 이 아무리 원산지가 다른 나라 프랑스라도 스페인이 더 싼 경우가 있다는 거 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우리 이 해외 직구 상품들은 엠오큐에 따라서 다른 나라에서 샀을 때 더 싼 경우가 있습니다. 비비안 웨스트우드, 아, 또 좋은 브랜드 나왔습니다. 비비안 웨스트우드라는 그 상품은 어, 유케이 거예요. 저기 영국 건데 그때 투트랙 대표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일본에서 사면은 더 싼 경우가 있습니다. 일본에서 엠오큐가 더 많이 해가지고 이렇게 들여오는 형식으로 하니까 특정 나라에 따라서 그 나라의 상품이 아닌데도 이렇게 싼 경우가 어, 종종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보면은 마주는 파리 상품이지만 여기 어, 스페인에서 조금 싸니까 이렇게 직구를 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 마주라는 브랜드의 수요를 또 파악할 수 있네요. 그리고 저는 옷은 잘 몰라서 이렇게 수요를 파악했다는 거에 의의를 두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전에 한번 벨기에라는 나라에서 구매 대행을 한 적이 있어요. 벨기에가 어떤 상품을 파는지 또 궁금하지 않습니까? 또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검색하면 다 나옵니다. 이거 뭐야? 이거 한번 봅시다. 벨기에에서 보습제를 또 파네요. 보습제. 오, 보습제가 뭔지 한번 봅시다. 더마렉스 직구 후기. 더마렉스. 어, 근데 이게 좀 약간 어, 깨림직합니다. 여기 밑에 보니까 병의원용 피부 보습제라고 합니다. 아, 이게 또 우리나라에서 의약품인지 의약외품인지 이런 것들을 잘 살펴보고, 그쪽 나라에서는 화장품인데 우리나라에서는 약국에서 파는 경우도 있고, 어, 그쪽 나라에서는 약국에서 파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약국에 안 파는 상품도 있어요. 그런 것들을 잘 검색을 하셔서 뚫는 것이 우리가 돈을 버는 그런 기쁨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밑에 볼게요. 보습제가 있다는 사실을, 엄청난 보습제라고 합니다. 뭐 얼마나 도대체 손을 보습하는지 발을 보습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 이게 되게 좋은 보습제고, 이 사람들이 벨기에라는 나라에서 이렇게 직구를 할 정도로 이 상품에 대한 수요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상품을 팔면은 팔릴 만한 제품이라는 인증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속 찾아보시면 돼요. 콜드크림은 제가 콜드브루는 아는데 콜드크림이 뭔지 모르겠어요. 네, 이런 거 모르면은 또 콜드크림이 뭔지 또 검색해보고, 아, 계속 검색해야 됩니다. 아, 피지오겔. 피지오겔 유명하지요. 피지오겔 우리 집에도 하나 있습니다. 피지오겔 저 얼굴에 쳐 바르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어, 수요를 파악하는 방법. 또 다른 벨기에 상품을 오늘 또 찾아보겠습니다. 아, 또 이 경이로운 한의원에서 어떤 친구가 노르딕 네스트라는 사이트인 것 같아요. 여기서 또 직구로 상품을 구매했다고 합니다. 이게 어떤 수요를 가지고 있는지 한번 볼게요. 노르딕 네스트라는 곳에서 또 직구를 했다. 요런 사진들을 잘 보면 우리가 이 상품을 어디서 소싱했고 이런 것들, 판매자 페이지, 현지 판매처 이런 것도 다 나옵니다. 이게 어디 배송사를 통해 가지고 들어왔는지 이런 것들을 잘 보면은 보입니다. 브라벤티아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아, 쓰레기통인데 이게 좀 그래도 이쁘장하게 생겼습니다. 어, 이렇게 이쁘장하게 생긴 쓰레기통을 직구를 하는 걸 보니까 이 쓰레기통을 저 어디 다이소 가갖고 사도 되는데 여기 또 노르딕 네스트라는 데서 해외에서 또 사갖고 하는 이런 사람들을 보면은 상품에 대한 수요가 있다는 거를 파악을 하는 겁니다. 와, 이거 좋은 것도 많네. 와, 여기 예, 갑부집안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런 거, 이런 의자들 이런 거 무서워서 못 써요. 차라리 저기 좋은 거 많지 않습니까? 중국 거 이런 거 사서 쓰면 됩니다. 어쨌든 밑에 수요가 있다는 거니까. 또 오늘은 마지막으로 다른 나라 한 번 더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나라가 또 좋지? 어, 또 여기 유럽에 가고 싶은 나라 요거 보니까 이탈리아의 빨간 색깔을 또 칠해놨습니다. 이 빨간색을 칠해놓은 거 보니까 이탈리아 어, 가고 싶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이탈리아 검색 한번 해볼게요. 이탈리아 직구 후기. 이탈리아 직구 후기 치니까 이미지에 뭐 희한한 게 많이 나오네. 커피도 나오고, 역시 이태리 하면 또 커피. 내가 알기로는 일, 이, 일, 이 개 이탈리아 그걸로 알고 있는데, 역시 이탈리아 하면 또 축구, 축구도 좋습니다. 근데 축구 선수를 직구를 할 수 없으니까. 아, 또 여기 아까 그 축구 선수인 것 같은데, 이렇게 어, 이탈리아 축구가 또 유명하니까 유니폼을 저 해외에서 또 직구를 했습니다. 축구가 아니네? 어, 배구팀이래요 또. 어, 이탈리아 배구팀이 유명한지 나 잘 몰랐어요. 근데 이렇게 파도바라는 그 배구팀을 좋아하는데 이 사람이 이 사람이 파도바의 유니폼이랑 포토 카드랑 엽서 포스터 이렇게 어, 패키지 상품을 또 이탈리아 직구를 또 하게 됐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거에 대한 수요가 또 파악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상품을 팔았을 때 팔릴 만한 상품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오, 이 사람 배송 대행지를 또 사용했대. 배송 대행비가 삼만 원 가까이 들었대. 그러면은 우리 구매 대행업자들은 계속 계속해서 물량을 늘렸을 때 배송비를 점점 요율을 줄여나갈 수 있습니다. 이 배송 대행지와 협약을 통해서요. 그러면은 이런 일반적으로 그냥 직구를 하는 소비자들은 배송 대행비가 삼만 원이나 들었지만 우리 구매 대행업자들은 점점 점점 이 배송비 요율이 줄어들게 될 거고, 그러면은 이 사람보다는 적게 나오겠죠. 그러면은 이 배송비만 해도 일반 고객들보다는 싸기 때문에 우리가 배송비 차액으로도 마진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 아, 좋노. 예, 그래서 여기 밑에 보시면 이탈리아 직구까지 다 어, 알려주네. 나는 포스트고를 이용했다. 아, 포스트고랑 나랑 아무 관계 없습니다. 그냥 검색하니까 나와요. 포스트고 배대지를 또 썼다고 하니까 저 배대지 좋은지 또 살펴보면 됩니다. 밑에 보니까 개인 통관 고유번호가 뭔지도 잘 모르는 사람이 이렇게 발급까지 해가지고 직구를 한다. 어, 이 사람이 되게 유명한 사람인가 보네. 어, 정사장이랑 비슷하게 생긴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어, 저는 저보다 훨씬 잘생겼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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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본 사람이었어. 어, 어, 이거는 한국 사람이 왜 일본 배구 선수를 좋아하지? 어쨌든 본인 취향이니까. 그리고 여기 밑에 보니까 오, 또 이탈리아 필수 쇼핑 리스트. 이 사람은 직구 대행업자도 아니고 구매 대행업자도 아닌데 이탈리아에서 개인적으로 사고 싶은 게 많은가 봅니다. 그래서 쇼핑 리스트까지 이렇게 써갖고 어, 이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이 사고 싶다는 거는 이 사람이 잠재적인 고객이고 수요라는 거예요. 이 사람만 이 상품을 원하겠어요? 아니죠. 직구를 못하는 사람들이 이런 상품을 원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팔릴 만한 물건을 체계적으로 찾을 수가 있는 겁니다. 와, 이 원래 해외 직구 절대 안 하는데 추억 때문에 직구 하나둘씩 시작했다가 포켓커피까지 사들였어요. 이런 포켓커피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에서는 아마 뭐 판매를 하지 않으니까 해외에서 어쩔 수 없이 사야 되는 이런 경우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해외 직구를 통해서 우리나라로 들여와서 이렇게 포켓커피라는 걸 먹게 되겠죠. 뭐 제가 포켓커피에 대해서는 자세히 알지는 못하지만 이런 식으로 해외에서는 구할 수 있는데 현지 우리나라에서는 구할 수 없는 이런 상품들을 또 공략을 하셔도 된다는 소리가 되겠습니다. 배송비가 아까워갖고 이래 한꺼번에 들어오는 경우가 있네요. 그러면은 이 사람이 배송비가 아까워서 한꺼번에 들어왔다는 거는 우리도 배송비가 아까우니까 한꺼번에 들어오면 수요가 있겠죠. 저도 이렇게 묶음 단위로 되게 많이 팔아요. 생각보다 이렇게 묶어서 팔면은 이 한 개당 단가가 내려가기 때문에 고객 입장에서는 배송비를 한 번만 지불하면 되기 때문에 되게 싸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묶어서 파는 경우도 조금씩 생각해보면 되겠죠. 개꿀팁. 한 입 싹 베어 물면 이렇게 액체 등장. 저도 이거 안 먹어봤는데 한번 먹어보고 싶네요. 그냥 우유나 뜨거운 물에 넣어갖고 초콜릿이 이래 싹 녹으면 요 안에 있는 에스프레소, 안에 있는 게 젤리가 아니고 에스프레소인데 요게 우유에 스며들면서 그 모카 커피처럼 되는 것 같습니다. 어, 희한한 물건이 다 있네요. 나는 이런 걸 머리 털라고 먹어본 적이 없어요. 이게 여름 버전도 있대. 이거 봐봐. 참 이거 여름 버전도 있다고 한대요. 그럼 여름 버전도 찾아보면은 아, 이 상품이 또 수요가 있는구나 이렇게 또 생각할 수 있겠죠. 네, 이런 식으로 이 사람이 해외 직구한 후기를 썼기 때문에 우리는 이게 수요가 있는 물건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이 정도 하면은 어 제가 어떤 식으로 이 팔릴만한 물건을 찾는지 감이 오실 거예요. 뭐 아직까지는 가격 비교나 이런 것들은 해보지는 않았지만 어 이렇게 수요를 찾는 방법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어떤 식으로 어떤 아이템을 팔면 되겠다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찾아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오늘 첫 번째 시간에는 나라에 대한 어, 후기를 찾는 거고, 다음 편에서는 카테고리에 대한 또 후기를 찾아보고, 세 번째 편에서는 브랜드 후기를 또 찾아보는 시간을 가질 텐데, 이런 식으로 계속 보여드리는 이유가 조금씩 이렇게 다가오시면서 어, 이런 구매 대행에 대한 수요를 찾는 방법, 소싱을 하는 방법에 대한 감을 찾기 위해서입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방법만 고집하시는 게 아니에요. 어, 우리는 사업을 되게 능동적으로 짱구를 굴려가면서 해야 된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짱구를 굴리려면은 제가 하는 부분들만 하는 게 아니라 다른 방법으로 다른 키워드로 검색을 해봐야겠다 이런 생각들을 해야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검색 엔진에도 검색을 해보고, 어 아니면은 우리나라에만 검색할 게 아니라 뭐 다른 현지에 있는 사이트 뭐 이런 것들도 찾아보고, 왜냐면은 현지 유럽 사람들의 수요가 우리나라 수요로 직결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방면으로 되게 많이 찾아보셔야 됩니다. 아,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요새 이 말을 하는 직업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 그냥 쇼핑몰 구매 대행하는 사람이었다가 이 유튜브 하고 강연도 하고 이렇게 말을 많이 하다 보니까 말을 조금만 하면 목소리가 가요. 어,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좀 양해를 구하겠고, 앞으로도 계속 목소리가 갈 것 같긴 한데 계란을 구비해 갖고 뭐 먹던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쨌든 어, 오늘도 어, 도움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 제가 점점 또 힘을 내 가지고 프로젝트 영상을 알차게 꾸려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어, 이거 보고 나서 아무것도 실행을 안 하면은 바보입니다. 바보. 바보라고 하면은 기분 나쁠라나? 멍청입니다. 실행을 꼭 해야 된다는 거 명심하시고 지금 끝나자마자 네이버로 갑시다. 알겠죠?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